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피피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오늘 드디어 구 점 사 패치가 시작이 되었죠. 일단 제일 크게 정복자가 바뀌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 적 챔피언에게 공격 또는 스킬로 피해를 입히면 삼 초 동안 레벨에 비례하여 적응형 능력치가 상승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최대 오 회까지 중첩됩니다. 최대 중첩 시 피해량의 십 퍼센트가 고정 피해로 변환되며 이 수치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기존 정복자의 그 옛날에 그 전투의 열광이라고 아세요? 전투의 열광? 때릴수록 공격력이 올라가는 그게 추가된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버프라고 생각해요. 제가 옛날에도 전투의 열광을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기존 정복자의 전투의 열광까지 합쳐져, 합쳐졌으니까 이건 뭐 그냥 버프 아닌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마지막 이 수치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그러니까 시-, 쉽게 말해서 오 스택을 쌓으면 흠낫 생명력 흡수 십 퍼센트가 공짜로 생기는 거예요. 드레이븐만큼 평타로 피흡 잘 되는 챔프가 없기 때문에 완전 개꿀이에요, 개꿀. 일단 한번 써볼게요. 일단 여기 점수, 여기 점수대 구간은 다이아 삼 정도 구간이에요. 자, leash하고 항상 여기 와드 박아주세요. 대기하고 있을 때 모르니까 라인을 좀 빡세게 미네요. 일단 한 대 때리면 공격력이 얼마나 차려나? 한 대만 때려보고 싶은데 일단 이 렙부터 가져올게요. 선 이 렙이 중요해요. 오케이. 자, 일단 한 대. 오! 공격력이 이가 오르네요, 이가. 괜찮은데? 그럼 지금 일 렙 때 full stack, full stack을 쌓으면 대충 한 공격력 십 정도 오르네. 이게 풀 스택을 딱 쌓았을 때 어느 정도 데미지, 데미지인지 한번 보고 싶다. 내가 봤을 때 풀 스택 쌓으면 엄청 셀 것 같은데? 뭔가 되게 역관광 많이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딸피로. <clears throat> 자, 일단 라인 밀어주고요.
여러분 그냥 쉽게 전투의 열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제가, 예, 제가 예전에 전투의 열광 진짜 많이 썼거든요. 턱, 턱, 턱. 자, 오 스택이에요. 딜 좀 볼게요.
퍼스트
우와, 뭐야? 피 봐봐. 어, 뭐야 이거?
적을
엄청 센데? 이거 봤어요 여러분? 어, 장난 아닌데? 일단 데미지는 둘째치고 피흡 봤죠? 피흡. 맞아도 피가 안 나는 거. 피가 차면서 딜을 넣네. 와, 개꿀이야 이거. 아, 좋아요. 아, 이거 못 가주죠? 여기까지만 하고 집 갔다 올게요. 자, 일단 카이사 노플하고 노힐. 어, 정복자 진짜 괜찮다. 마음에 들어 진짜. 뭔가 진짜 기존 정복자의 전투의 열광이 같이 중복된 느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릴수록 강해진다. 이게 드레이븐에서 너무 잘 맞는데? 드레이븐 인파이터 챔프라서 계속 맞으면서 때려야 되기 때문에 때리면서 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너무 잘 어울려요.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건 피흡이야, 피흡. 아, 피흡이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자, 잡았죠 이거? 자, 오 스택이에요. 와, 이런 봤죠? 와, 데미지 장난 아니라니까 진짜. 와, 이거 대박인데 이거? 여러분, 그냥 무조건 정복자 쓰세요. 이거 진짜 정복자 이거 드레이븐을 위해서 만들어진 룬이에요. 만들어진 룬. 제가 그냥 감히 얘기하는데 바뀌기 전 정복자보다 두 배로 좋아요. 두 배로. 진짜 개사기예요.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집 갔다가 템 사고 올게요. 보자, 흠낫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곡괭이 가야겠다. 아, 좋아요. 이게 정복자가 너무 좋은 게 보세요. 평타로만 스택이 쌓는 게 아니라 스킬도 같이 스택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평타 좀 때리다가 이거 비켜서라 한 대 맞추면 순식간에 그 full, full stack이 되거든요. 어, 그럼 데미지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공허의 표식이다.
각 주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풀 스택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만, 한 대만. 와, 딜 진짜 씨. 풀 스택이 생각보다 금방 쌓여요. 금방 풀 스택이 돼요. 진짜 오 스택 진짜 금방 쌓여요. 잡았죠, 이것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다이아 삼 구간이에요. 다이아 삼 구간. <laughs> 어, 너무 좋은데 진짜? 제가 원래 이렇게 좋다고 말 잘 안 하는데 진짜 진심으로 이번에 바뀐 정복자 너무 좋아요. 드레이븐한테 너무 잘 맞아요. 어이, 뭐야 이거 오픈인가 설마? 자, 일단 봇 빨리 부셔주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봇 그냥 고속도로 낼게요. 자, 빨리 밀어주, 빨리 밀어주고. 이거 이 차까지만 밀고 템 사가지고 top 가야겠다.
이거 이 차까지 밀고, 자, 집에 가서 집 가기 전에 두꺼비 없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까비 까비 까비. 일단 top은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미드 갈게요. 미드가, 미드가 조금 힘들어 보이네요. 무대랑 롱 소드 이렇게 가야겠다. 잡았죠? 나이스. 톡! 오우. 피디님 여기 대기, 여기 대기. 애니님 오면 잡게. 궁대기 해주세요. 근데 이게 애니님이 올려나? 오면 좋은데. 자, 앞에서 꼬리 살랑살랑 흔들게요. 유, 그 뭐야, 애니를 한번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서 유혹해 볼게요. 나 때리게. 안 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 아까 보셨다시피 정복자 이번에 바뀐 거 정말 좋아요. 드레이븐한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엄청난 간접 상향이네요. 엄청난 간접 상향. 제가 원래 이렇게 과장, 과장해서 잘 말 안 하는데 진짜 그만큼 좋아요. 진짜 이게 체감상은 더 좋아요. 뭔가 때리는, 때리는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때리는 맛? 진짜 good good good. 아, 진짜 이번 연도는 진짜 나의, 내 해다, 내 해. 나의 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좀 때리고 싶은데. 빨리 밀게요, 여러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빨리 끝낼게요. 아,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봐주셔서 너무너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승리.